아직도 시동 걸고 한참 동안 그냥 켜두고 기다리시나요? 춥다고 엔진이 데워질 때까지 잠시 두는 그 습관, 사실 그게 엔진을 망가뜨리는 가장 빠른 길입니다. 겨울이라 괜찮을 거라 믿지만 진짜 위험한 건 바로 그 공회전 예열입니다. 저는 25년 경력의 자동차 정비 기술사 박도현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오랫동안 믿어온 상식인 시동 걸고 몇 분은 기다려야 차가 오래 간다는 말이 왜 틀렸는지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건 추측이 아니라 현대와 기아 그리고 모든 제조사 매뉴얼에 적힌 공식 팩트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내 차를 조용히 오래 타는 진짜 예열법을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 시동 걸 때 RPM이 출렁거려 걱정되셨던 분들, 오늘 그 이유와 해결법을 딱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고 혹시 아직도 예열 5분은 기본이라고 하시는 지인 계시면 이 영상 꼭 전해주십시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나눠주시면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이제 그동안 우리가 착각했던 겨울철 예열의 진짜 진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왜 시동만 켜둔 예열이 문제일까요? 겉으로 보기엔 엔진이 따뜻해지고 RPM이 안정되니까 괜찮아 보입니다. 하지만 안쪽에서는 전혀 다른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겨울철 낮은 기온에선 연료가 완전히 타지 않고 배기가스 속 수분과 미연소 연료가 실린더 벽에 남게 됩니다. 이게 그대로 응축되면 엔진 오일을 희석시키고 윤활 효과를 떨어뜨립니다. 결국 엔진 내부의 금속 표면이 마찰에 그대로 노출되는 겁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때마다 아주 미세한 마모가 생깁니다. 한두 번은 괜찮아도 이게 쌓이면 엔진 수명은 조용히 줄어듭니다. 게다가 장시간 공회전은 오히려 엔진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시키지 못합니다. 겨울 외기 온도에서는 냉각수가 계속 식고 히터를 켜면 열이 엔진으로 돌아오지 못해 절반 데워진 상태가 오래 유지됩니다. 이 상태가 제일 나쁩니다. 연료는 계속 타고 카본은 쌓이고 오일은 묽어지고 배터리는 방전됩니다. 결국 예열한다고 믿으며 엔진과 배터리 모두를 서서히 갉아먹는 셈이죠. 현대자동차 매뉴얼에도 똑같은 말이 나옵니다. 엔진 온도를 높이기 위해 시동 후 공회전하지 마시고 적당한 속도로 서행 주행하십시오. 급가속은 삼가십시오. 기아 자동차 매뉴얼에도 시동 후 30초에서 1분 내 출발 가능하며 급출발을 피하십시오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BMW와 벤츠, 토요타 등 수입차 매뉴얼도 모두 동일하게 정차 예열 금지하고 주행 중 서행 예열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시대의 예열법입니다.
공회전 대신 출발 후 천천히 움직이며 오일이 자연스럽게 돌게 하는 것. 그게 진짜 엔진이 좋아하는 방식입니다. 시동을 켜고 나면 엔진 오일이 엔진 내부를 한 바퀴 도는데 약 5초에서 10초면 충분합니다. 이 시간 동안 오일 펌프가 작동해 실린더와 크랭크축, 밸브 등 마찰이 일어나는 부품에 오일을 고루 분사합니다. 한 실험 자료에 따르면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쓰는 5W30 엔진 오일의 경우 오일팬에 고인 엔진 오일이 엔진 내부로 골고루 퍼지는데 5초도 걸리지 않는다고 합니다. 즉 시동 후 30초 이내에는 윤활 준비가 이미 완료된 상태입니다. 따라서 시동 후 장시간 기다릴 필요가 없고 그 시간만큼 연료는 낭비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모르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엔진보다 예열에 더 민감한 부품이 있다는 겁니다. 바로 변속기입니다. 특히 오일 압력으로 동력을 전달하는 자동 변속기가 그렇습니다. 자동 변속기 오일은 흔히 ATF라고 부르는데 수동 변속기와 달리 윤활과 냉각뿐 아니라 토크 컨버터를 통해 동력까지 전달하는 역할을 합니다. 자동 변속기 내부는 엔진보다 훨씬 더 가혹한 환경입니다. 그래서 자동 변속기 오일은 가혹한 환경에서도 쉽게 변질되지 않도록 엔진 오일보다 훨씬 점도가 높습니다. 점도가 높은 자동 변속기 오일은 시동 걸고 아무리 오래 공회전해도 예열되는 속도가 엔진 오일보다 훨씬 느립니다. 자동 변속기 오일의 적정 온도는 엔진 오일과 비슷한 85도에서 100도입니다. 그런데 예열을 마치고 주행할 때 처음부터 급가속을 하게 되면 아직 오일 점도가 낮아 변속기 내부 유압 밸브가 뻑뻑하기 때문에 다음 단에서 변속을 안 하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운 없으면 솔레노이드 밸브가 포함된 밸브 바디가 고장나서 교체를 해야 하는 상황도 올 수 있습니다. 변속기 수리는 엔진 수리만큼이나 비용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러니 가능하면 예열 후에는 천천히 서행한 뒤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그때 속도를 올려 정상 주행을 하면 됩니다. 이제부터 중요한 건 출발 후 첫 2분에서 3분입니다. 이때 엔진 온도는 약 30도에서 50도 수준으로 낮고 연료 분사량이 평소보다 약 20% 많습니다. 그 때문에 급가속이나 급회전을 하면 연소실 내 카본이 빠르게 쌓이고 점화 플러그의 수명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제조사들이 입을 모아 말하죠. 시동 후 바로 출발하되 서행으로 부드럽게 가속하십시오. 이 서행 예열이야말로 차량에 최적화된 방식입니다. 차체 전체가 움직이면서 엔진과 변속기, 냉각수와 오일이 함께 따뜻해지고 엔진 부품들이 열팽창을 하며 정확한 간격을 찾아갑니다. 결과적으로 마모가 적고 연료 효율이 올라갑니다.
한국교통안전공단의 실험에서도 공회전 예열 5분과 서행 예열 2분을 비교한 결과 엔진 온도 상승 속도는 비슷했지만 연료 소모는 서행 주행이 약 40% 적었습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은 배터리 충전입니다. 공회전 상태에선 발전기가 충분히 회전하지 않아 충전량이 거의 없습니다. 겨울철 배터리 방전의 대부분이 바로 이 공회전 예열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시동을 걸고 천천히 움직이는 것만으로도 발전기가 제속도로 돌며 배터리를 충전시킵니다. 즉 움직이면서 따뜻해지고 움직이면서 충전되고 움직이면서 엔진이 보호됩니다. 이게 바로 2025년 기준으로 가장 과학적인 예열법입니다. 실제로 많은 운전자분들이 이런 경험을 하십니다. 겨울철 아침에 시동을 걸고 5분 정도 켜둔 다음 출발했는데 변속이 제대로 안 되거나 변속할 때 충격이 느껴지는 경우입니다. 이건 변속기가 고장난 게 아니라 변속기 오일이 아직 차갑기 때문입니다. 엑셀을 밟아도 가속 없이 RPM만 올라가거나 차량이 쿨렁쿨렁하거나 울컥울컥거리는 증상이 반복되기도 합니다. 이럴 땐 당황하지 마시고 천천히 주행하면서 변속기 오일 온도를 올리면 자연스럽게 해결됩니다. 하지만 이런 증상이 주행 중에도 계속 발생한다면 빨리 차량 정비소를 방문하시는 게 좋습니다. 디젤 차량은 시동 직후 연소가 완전히 안정되기까지 잠깐의 시간이 더 필요합니다. 그렇다고 몇 분씩 세워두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시동을 걸고 가속 페달만 밟지 않은 채 짧게 숨 고르는 정도면 충분합니다. 보통 몇 초면 윤활과 연료 혼합이 자리 잡고 그 다음은 똑같이 천천히 움직이면서 예열을 마치는 쪽이 좋습니다. 터보차 역시 원리는 같습니다. 터보차저가 고속으로 회전하는 부품이다 보니 냉간 상태에서 급가속을 하면 윤활이 충분하지 않아 부담이 커질 수 있습니다. 터보는 종류에 따라 조금씩 다르지만 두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하나는 배기가스의 힘으로 터빈을 돌려 높은 출력을 얻고, 다른 하나는 터보차저가 탑재된 자동차의 엔진 오일이 엔진뿐만 아니라 터보 내부의 샤프트를 지지하는 베어링을 윤활시키기 위해 엔진 오일 일부를 터보차저로 보내서 베어링을 윤활시킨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특히 터보차저를 탑재한 자동차는 오일 관리를 더욱 신경 써야 오일로 인한 터보의 트러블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차가운 겨울철 시동을 걸자마자 급하게 출발하거나 정지 상태에서 엔진 회전수를 높게 띄우게 되면 베어링이 제대로 윤활되지 못해 베어링 수명이 짧아지거나 바로 망가질 수 있습니다. 참고로 터보는 엔진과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1분당 12만 회전 이상 회전합니다. 그래서 시동 직후에는 페달을 살살 다루고 첫 2분에서 3분 동안 회전수를 높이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이 정도만 지키면 디젤과 터보 모두 별도의 장시간 공회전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현대자동차의 VGT와 WGT 장착 차량은 차량 설명서에도 예열 없이 급가속을 하면 터보가 고착되는 수가 있으니 절대 예열 없이 급가속하지 말라고 적혀 있습니다. 제조사 매뉴얼의 문장은 다 달라도 뜻은 하나로 모입니다. 엔진 온도를 올릴 목적으로 정차 상태에서 오랫동안 공회전하지 말 것, 시동 후 무리하지 않는 속도로 출발해 자연스럽게 예열을 끝낼 것입니다. 특히 겨울에는 히터를 강하게 틀어놓은 채로 주차장에서 몇 분을 보내기 쉽지만 그 시간 동안 연료는 타고 배터리는 충분히 충전되지 않습니다. 움직일 때 비로소 발전기가 제속도로 돌며 충전이 이루어지고 냉각수와 오일이 골고루 순환하면서 각 부품이 정해진 간극을 찾아갑니다. 그래서 공회전 대신 서행주행이 엔진을 위한 선물이 됩니다. 현실적으로는 이런 장면이 가장 많습니다. 지하 주차장에서 시동을 켜고 벨트를 매고 내비를 켜고 후방 카메라가 뜨길 기다리는 사이 수십 초가 흘러갑니다. 그 정도로 충분하고 바로 출발해 램프를 천천히 올라오면 됩니다. 요즘 차들은 시동을 걸면 계기판에 여러 정보가 뜨고 내비게이션이 부팅되는데도 시간이 걸립니다. 그 시간이면 이미 엔진 오일은 충분히 순환한 상태입니다. 굳이 더 기다릴 이유가 없는 겁니다. 바깥 기온이 많이 낮은 날은 큰 길에 합류할 때도 가볍게만 밟고 지나치게 낮은 기어로 고회전 유지가 되지 않도록 부드럽게 변속을 유도하면 금상첨화입니다. 만약 전날 고속 주행을 오래 했거나 언덕길을 반복해 올라온 직후라면 귀가 전에 마지막 수백 미터를 천천히 달려 열을 가라앉히는 습관도 도움이 됩니다. 최신 차는 열 관리가 좋아 예전만큼 후열이 절대적인 조건은 아니지만 고부하 직후 부드럽게 마무리 주행하는 센스는 여전히 유효합니다. 여기에 한 가지 더 보태면 공회전은 지역에 따라 시간 제한이 있습니다. 2025년 3월부터 공회전 단속 기준이 더욱 엄격해졌습니다. 기존에는 3분을 초과하는 공회전이 단속 대상이었으나 앞으로는 2분 이상 공회전할 경우에도 단속이 될 수 있습니다. 서울과 부산, 대구, 광주, 울산, 세종시 같은 대도시의 경우 시내 전 지역이 공회전 제한 지역입니다. 인천시도 2025년 1월 1일부터 인천 전역으로 확대했습니다. 주거지나 학교와 병원 인근은 더 엄격하게 관리되고 일반 지역도 오래 켜두면 과태료가 나올 수 있습니다. 단속 공무원이 공회전 중지 경고를 하고도 이를 이행하지 않으면 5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다만 대기 온도가 영상 5도 미만이거나 영상 25도 이상일 경우 냉난방을 위한 5분 이내 공회전은 허용됩니다.
또 대기 온도가 영상 0도 미만이거나 영상 30도 이상일 경우에는 공회전을 제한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요즘 같은 봄철이나 가을철에는 이 조건을 충족하기 어려워 2분만 넘으면 단속 대상이 됩니다. 오토바이 등 이륜차도 새롭게 단속 대상에 포함되면서 규제가 더욱 확대되었습니다. 특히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시동을 끄지 않고 자리를 비우는 경우입니다. 잠깐 커피를 테이크아웃 하려고 내린다거나 음식을 포장하려고 내리는 등 차에서 내리면서 시동을 끄지 않는 경우에는 1차 경고 없이 바로 단속이 됩니다. 그리고 공회전 단속은 중복 제한 규정이 없어서 하루에도 몇 번씩 단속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환경을 위한 문제이기도 하고 결국 내 차의 건강을 위한 문제이기도 하니 굳이 세워둔 채 시간을 보내지 않는 쪽으로 습관을 바꾸는 게 현명합니다. 운전이 익숙한 분들일수록 예전에는 다 그렇게 했다라는 기억이 강하지만 연료 분사와 제어 기술이 바뀌었고 그에 맞는 관리법도 함께 달라졌다는 사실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1990년대 이전의 차량은 카뷰레터 방식이어서 연료 혼합비 조절이 거칠어 시동 직후 운전하면 시동 꺼짐과 진동이 잦았습니다. 그래서 공회전 예열이 필수였습니다. 하지만 2000년 이후 대부분 차량은 전자식 연료 분사와 ECU 엔진 제어 유닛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시동 직후 20초 내 연료 혼합과 점화, 윤활이 자동으로 안정화됩니다. 따라서 장시간 공회전은 불필요합니다. 환경부 공식 통계에 따르면 공회전 중 연료 소모량은 10분당 약 100cc입니다. 휘발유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배출가스는 주행 중 대비 약 20%에서 30% 증가합니다. 오히려 장시간 공회전은 연료 낭비뿐만 아니라 엔진에 불필요한 부담을 줄 수 있으며 환경오염을 초래하는 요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일부 운전자들은 엔진 보호를 위해 장시간 예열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지만 이는 과거 내연기관 차량에서나 필요했던 개념입니다. 최근 대부분은 전자식 엔진을 사용하고 있어 1분 이내에 짧은 예열이면 충분합니다. 겨울철 낮은 기온에서는 엔진 오일이 끈끈해져 엔진 속까지 고르게 퍼지는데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말도 있습니다. 한 실험에 따르면 영하 30도 기온에 노출된 엔진 오일이 시동 후 엔진룸까지 도달하는데 약 3분 정도 소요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건 극한의 환경에서의 이야기이고 우리나라 겨울철 평균 기온에서는 훨씬 짧은 시간이 걸립니다. 그리고 이 경우에도 공회전보다는 서행 주행이 훨씬 빠르게 엔진 전체를 따뜻하게 만듭니다.
결론은 명확합니다. 겨울이라도 아니 겨울이기 때문에 더더욱 정차 공회전으로 시간을 보내는 대신 짧게 준비하고 부드럽게 움직이십시오. 시동 후 30초 안팎의 준비 시간 그리고 첫 2분에서 3분의 여유로운 주행. 이것만 지키면 연료는 덜 타고 배기가스는 줄고 배터리는 잘 충전되고 무엇보다 엔진과 변속기는 조용히 오래갑니다. 이 단순한 원칙 하나가 비용을 아끼고 고장을 줄입니다. 결국 내 차를 구하는 길은 기다림이 아니라 움직임입니다. 혹시 중립 상태에서 엑셀레이터 페달을 밟아 엔진 회전수를 의도적으로 많이 올리며 예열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아직 엔진오일 점도가 뻑뻑하기 때문에 윤활이 제대로 안 되어 엔진에 무리가 갈 뿐더러 10분 이상 지속적으로 정차 상태에서 엔진 회전수를 올리는 경우 배기가스 후처리 장치인 촉매가 망가져 일산화탄소와 탄화수소 등 오염물질을 배출하게 됩니다. 이런 습관은 반드시 버려야 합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단순했습니다. 예열은 필요하지만 방법이 달라졌다는 것입니다. 오래 세워두는 예열은 과거의 상식이고 지금의 정답은 출발 후 서행으로 자연스럽게 끝내는 예열입니다. 내일 아침 시동을 걸고 습관처럼 시간을 보내고 싶어질 때 움직이면서 예열한다는 한 문장만 떠올려 보십시오. 그 작은 선택이 한 해의 연료비를 아끼고 당신의 엔진을 오래 살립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고 주변 가족과 동료 운전자에게도 이 영상을 한번 권해주세요. 여러분의 한 번의 공유가 누군가의 큰 수리를 막아줄지 모릅니다. 댓글로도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을 나눠주시면 함께 배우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